방첩사의 민간인 사찰은 그 뿌리가 깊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드러난 천삼백삼 명에 대한 사찰로 대법원이 불법 사찰의 기준과 요건을 판례로 남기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박근혜 정부 때 세월호 유가족의 뒤를 캐다가 관련자들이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보도한 정치인 사찰과 블랙리스트 작성 의혹까지 방첩사의 역사는 사찰의 역사나 다름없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박사라 기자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창설된 국군보안사령부는 전두환과 노태우 두 사령관을 배출하며 무소불위의 권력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 스물네 살 윤석양 이병에 의해 김영삼 등 민간인 천삼백삼 명을 사찰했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서빙고 분실에 의자가 있는데 그 의자를 버튼을 누르면 그 의자 밑에 있는 이제 그 바닥이 열리면서 거기 이제 한강으로 연결이 된다고.
이듬해 기무사령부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행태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유가족이나 실종자 가족을 설득, 압박하기 위한 수단을 확보하기 위하여 유가족에 대한 첩보를 조직적으로 수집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정권의 안위를 위해 세월호 유가족을 사찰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이 기각되면 계엄을 선포할 계획을 세운 겁니다. 문재인 정부는 국가안보지원사령부로 해체 수준의 개편을 시도하며 정치 개입 금지 원칙을 분명히 했지만 윤석열 정부 때 다시 방첩사로 부활하며 사실상 기무사의 기능을 모두 수행했습니다. 이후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에서 정치인 체포조를 운영하는 등 핵심 역할도 맡았습니다.
잡아서 네. 수방사로 이송시켜라, 받아 적어라 해서 수첩에서 제가 직접 한 명 한 명을 받아 적었습니다.
문제가 불거지면 간판만 바꿔 달아온 행태. 그동안 면죄부를 줘왔던 권력도 이번 블랙리스트 확인으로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JTBC 박사라입니다.
JTBC 뉴스룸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